안녕하세요, 난리블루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듬에서 응용할 수 있는 조금 복잡한 이론을 어, 솔로 멜로디 라인에 응용을 해서 어, 멜로디로 봤을 때는 간단하지만 좀 리듬을 복잡하게 해서 굉장히 세련된 멜로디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금만 집중해서 보시면은 이론은 쉽게 이해 가실 거예요. 그런데 응용하는 과정에서 영상 뒷부분으로 갈수록 많이 어려워집니다. 지금 내가 연주할 수 없는 어려운 부분이 나왔다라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요. 내가 할 수 있는 부분까지 연습하시다가 어, 차근차근 오랫동안 장기간 연습하시면서 어려운 부분까지 응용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주 기초적인 이론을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보통 리듬을 접근하실 때 리듬부터 시작하시는데 어, 그렇게 시작하시기보다는 리듬보다 더 중요한 액센트, 그리고 액센트보다 더 중요한 비트, 비트보다 더 중요한 펄스를 좀 이해하시고 어, 짚고 넘어가시길 추천드립니다. 펄스는 한국말로 박이죠. 자, 사분의 사 박자 기준으로 할 건데 사분의 사 박자는 한 마디에 박이 네 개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가장 기초적인 사 비트로 한다는 거는 어, 네 개로 나누는 거예요. 한 마디를 네 개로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박이랑 네 개의 박이랑 비트가 똑같은데 어, 한 마디에 각 마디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어, 연주하거나 counting하는 게 이제 사 비트예요. 사 비트예요. 그리고 이게 두 배로 빨라지면은 두 배로 빨라진다기보다는 어, 두 배로 나눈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어, 템, 어, 박이 더 빨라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하던 거는 그대로 가는데 그 사이사이에 어, 하나의 박이 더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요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사 비트라면 일, 이, 삼, 사인데 이게 더 빨라지는 게 아니고요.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요렇게 어, 사이사이에 n이라고 부르는 비트가 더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는 한 마디를 여덟 번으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팔 비트라고 부릅니다. 기타에서만 팔 비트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다른 악기에서는 없는데 기타는 팔 비트를 두 가지로 나눠요. 자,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이 팔 비트를 전부 다 down으로 연주하는 거랑 그 다음 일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에서 일, 이, 삼, 사 숫자는 down으로 연주하고 그 뒤에 들어온 n을 up으로 연주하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연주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다른 악기 연주하시는 분들한테 down으로만 하는 팔 비트 또는 뭐 down up으로 하는 팔 비트 이런 이야기 하시면 이해 못합니다. 기타 연주하는 사람만 이런 게 있어요. 팔 비트에서 멜로디를 연주하기 위해서 picking을 한다면은 주로 밑에 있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down up을 이용하는 팔 비트를 주로 사용해요. 어, down으로만 연주하면은 속도가 안 나겠죠. 그래서 보통 down up으로 많이 하고요. 그런데 어, 십육 비트를 연주한다면은 여기 down으로만 하는 요 비트에서 요 사이사이에 up으로 연주해주면은 저절로 십육 비트가 돼요. 기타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위에 있는 down으로만 하는, down으로만 하는 팔 비트는 자, 멜로디를 위해서 picking을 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이렇게 전부 다 down으로 연주하면은 속도가 좀 안 나오니까 가, 어, 거의 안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스케일 연주하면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요거는 거의 안 쓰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저 요거죠. 어, 요 밑에 두 번째 거는 down up으로 하는 거죠. 이거는 해보면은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전부 다 down up으로 연주를 하죠. 요게 리듬감 살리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요거를 유지하면서 어, 혹시 연주 안 하는 비트가 있다면은 그냥 원 and 투 and 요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요. 헛스윙을 하는 거죠. 원 and 투 and 요런 식으로 만약에 투에서 연주를 안 한다라고 했을 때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요런 식으로 연주를 해요. 그러니까 쉼표도 정확하게 세아릴 수 있는 거죠. 계속 움직이니까요. 그런데 그 down up으로 연주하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편하게 연주할 수가 있어서 웬만하면 팔 비트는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이렇게 down up으로 연주합니다. 지금 설명드린 이론이 기타 strumming 할 때도 똑같이 적용이 돼요. 자, 먼저 그 위에 있는 down으로만 하는 팔 비트라면은 자, D 코드를 쳤을 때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요렇게 되는 거죠. 전부 다 down으로만 연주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게 가끔 쓰이긴 해요. 요거는 가끔 쓰입니다. 특히 락 느낌을 낼 때 원 and 투 and 포 원 and 투 포 and 요런 음악, 요런 느낌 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down으로만 하는 다, 그 strumming은 많이 있어요. 팔 비트를 down으로만 하는 strumming은 많이 합니다. 자, 밑에 거, 두 번째 거 해볼게요. 이거는 down up을 번갈아 가면서 연주하는 거죠. 자, strumming으로 하면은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팔 비트에서 어떤 리듬을 만든다면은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여기서 어떤 거는 연주하면서 지나가고요. 어떤 거는 연주 안 하고 쉼표가 나온다면은 그 연주 안 하고 그냥 스윙만 하는 거예요. 줄을 터치 안 하고. 그래서 어떤 거는 연주하고 어떤 거는 연주 안 하면서 리듬이 만들어지는 거죠. 일, 이, and, and, 포, and. 자, 얼마 전에 칼립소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거기서도 일은 연주하고, 그러니까 일은 연주하고 내려가고 n은 연주 안 하고 그냥 올라오는 거죠. 그 다음에 투 and 둘 다 연주하고 투 and. 그 다음에 쓰리는 연주 안 하죠. 연주 안 한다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쓰리. 그 다음에 n은 연주하면서 올라오고 포 엔은 연주하니까 포 엔 이렇게 하는 거죠. 뭐 칼립소 리듬은 자, 일, 이, and, and, 포, and 요게 칼립소 리듬입니다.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번 영상의 내용이 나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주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팔 비트 down up라는 팔 비트에서 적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잠시 후에 그 이론을 설명드릴 건데 어, 어렵다 하신 분들은 팔 비트에서 적용해서, 적용해서 쓰시면 되고요. 지금부터는 십육 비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십육 비트로 넘어갈 건데 십육 비트는 여기 위에 있는 down으로만 하는 팔 비트랑 굉장히 가까이 있어요. 자, strumming이든 자, picking이든 자, down으로만 하는 팔 비트는 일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이죠. 여기서 일 and 하면서 올라올 때는 연주 안 했잖아요. 이걸 그대로 연주해주면 십육 비트가 됩니다. 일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요렇게 하던 거를 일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요렇게 되는 거죠. Picking도 마찬가지로 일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요렇게 하던 거를 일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요렇게 down up으로 연주하시면 십육 비트가 돼요. 이거를 표로 그리면은 요렇게 됩니다. 총 열여섯 개의 비트가 있죠. 읽을 때는 일 E N R, 투 E N R, 쓰리 E N R, 포 E N R 요렇게 읽어요. 자, 팔 비트를 다시 한번 잠깐 보면은 어, 여기 사이사이에 빈 공간 있죠. 이거를 꽉 채워주는 거예요. 원래 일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하던 거를 여기 사이에 어, 숫자랑 n 사이는 e라고 읽고 n이랑 그 다음 박 사이에는 r라고 읽어서 일 E N R 이렇게 읽어요. 다시 십육 비트로 넘어가면은 자, 일 E N R, 투 E N R, 쓰리 E N R, 포 E N R 요렇게 읽습니다. 읽을 때는 일 E N R, 투 E N R, 쓰리 E N R, 포 E N R 요렇게 읽어요. Strumming으로 연주하든 picking으로 연주하든 어, 똑같이 일 E N R, 투 E N R, 쓰리 E N R, 포 E N R 요렇게 읽어요. 자, strumming이라면은 일 E N R, 투 E N R, 쓰리 E N R, 포 E N R 요렇게 되고요. Picking이라면은 일 E N R, 투 E N R, 쓰리 E N R, 포 E N R 요렇게 읽어요. 똑같죠? 자, E하고 R은 upbeat고요. 숫자랑 N은 down이 되는 거죠. 십육 비트라면은. 자, 지금부터가 이번 영상의 핵심입니다. 십육 비트는, 십육 비트는 짝수죠. 자, 십육 비트로 오기 전에 또 팔 비트, 사 비트 전부 다 짝수죠.
자, 음악에는 짝수가 많고요. 어, 사람들은 짝수에 익숙합니다. 그래서 짝수가 더 안정적인 느낌을 주고요. 그런데 어, 반대로 홀수가 안 맞아 떨어지죠. 그런데 억지로 홀수를 여기 집어넣어 가지고 어, 좀 더 불안정한 느낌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게 어, 리듬적으로 좀 더 펑키한 리듬을 만들어줘요. 다시 말해서 좀 세련된 리듬을 만들어주는 거죠. 지금 화면에 두 가지 패턴을 그려봤는데요. 이론상 같은 거예요. 위에는 도레미라는 노트를 가지고 계속 돌려놓는 거고요. 계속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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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 이렇게 있는 거죠. 밑에는 똑같은 건데 미파솔을 가지고 돌린 거예요. 미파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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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파솔 뭐 이런 식으로. 자, 사분의 사 박자에서 십육 비트는 한 박에 한 박을 네 개로 나눈 거죠. 자, 짝수예요. 그런데 홀수인 도레미로 돌리면은 첫 번째 비트는 도레미도가 되고요. 도 다음에 음은 레미 도레가 되죠. 그 다음 음은 레로 끝났으니까 미죠. 미로 시, 시작해서 미 도레미가 되고, 네 번째는 첫 번째랑 똑같이 도레미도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천천히 읽으면은 도레미도, 레미도레, 미도레미, 도레미도가 되죠. 밑에 것도 똑같습니다. 미파솔로 첫 번째 박은 미파솔미, 두 번째는 파솔 미파, 세 번째는 솔 미파솔, 네 번째는 미파솔미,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이 표를 기타로 연주하기 전에 입으로 먼저 소리 내서 연습을 해볼게요. 입으로 소리 내는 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복잡한 리듬을 연주하기 전에 입으로 먼저 소리 내는 게 큰 도움이 돼요. 자, 그런데 이거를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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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매 박마다, 그러니까 일, 이, 삼, 사마다 뭐 박수를 치든지 아니면, 아니면 발을 구르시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 돼요. 반드시. 그래서 자, 첫 번째 박을 읽으면은 도레미도가 되겠죠. 두 번째 박은 레미도레, 세 번째 박은 미도레미, 네 번째 박은 도레미도죠. 자, 여기 네 번째 박 다음에 네 번째 박이 도레미도로 끝났으니까 두 번째 마디는 레미도레로 시작해도 됩니다. 그런데 뭐 저는 그냥 요 한 마디 패턴을 그대로 반복 계속 하겠습니다. 자, 요걸 이어서 연주하면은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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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요렇게 되는 거죠. 지금 화면에 나오는 표는 C major scale이고요. 어, 혹시 이 표가 없으신 분들은 캡처하시길 바랍니다. 네, 제가 도레미로 하는 거랑 미파솔로 하는 거 두 가지를 그렸는데요. 어, 요 스케일표로 했을 땐 도레미가 조금 힘들어요. 이렇게 도레미도 미도 미도가 힘들거든요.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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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요렇게 하셔도 되는데 미도가 요렇게 건너뛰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미파솔로 할게요. 여기는 미, 그 다음에 한 칸 위에 파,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솔, 요렇게 세 개 노트로 미, 파, 솔 요거를 가지고 할게요. 자, 첫 번째 박부터 미, 파, 솔, 미죠. 첫 번째 박은 미, 파, 솔, 미. 자, 조심하셔야 될 게 오른손이 반드시 down up으로 연주하셔야 돼요. 첫 번째 박 다시 하면은 미, 파, 솔, 미. 오른손에 집중하면은 down, up, down, up이에요. 두 번째 박은 파, 솔, 미, 파죠. 그러면 파로 시작해서 파, 솔, 미, 파 이렇게 되는 거죠. 계속 down up으로 파, 솔, 미, 파, down, up, down, up이고요. 세 번째는 솔, 미, 파, 솔이죠. 그래서 솔로 시작해서 솔, 미, 파, 솔입니다. 솔, 미, 파, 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미, 파, 솔, 미. 요게 어, 첫 번째 거랑 똑같죠? 미, 파, 솔, 미. 이거를 천천히 연결해서 연주하면 첫 번째 박 미, 파, 솔, 미, 두 번째 박 파, 솔, 미, 파, 세 번째 박 솔, 미, 파, 솔, 네 번째 박 미, 파, 솔, 미 요렇게 되는 거죠. 이거를 좀 연결해서 해보겠습니다. 미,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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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냥 미, 파, 솔, 미, 파, 솔, 미, 파, 솔 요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반드시 발을 구르면서 연주하셔야 돼요. 그냥 미, 파, 솔, 미, 파, 솔 하시다 보면은 어, 리듬을 잊어버릴 때가 아, 그 그냥 삼박자가 돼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발을 구르시면서 네 개, 네 비트씩 연주하셔야 돼요. 어, 저는 발을 못 보여드리니까 요렇게 움직이면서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해볼게요. 삼, 사, 미, 파, 솔, 미, 파, 솔, 미, 파, 솔, 미, 파, 솔, 미, 파. 첫 번째 박 미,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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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자, 요게 익숙해지실 때까지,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셔야 돼요. 조금만 더 빨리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미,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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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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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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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미, 파, 솔, 미, 파, 솔, 미, 파, 솔, 미, 파, 솔, 미. 자, 요렇게 됩니다. 제가 도레미 패턴이랑 미파솔 패턴 두 개를 가지고 와서 지금은 미파솔 패턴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요 두 가지 패턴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스케일상에서 아무 노트나 가지고 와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가능하면은 다른 사람이 안 했는 거를 가지고 와서 해야 어, 좀 더 나만의 개성이 좀 뛰어나지겠죠. 예를 들어서 도레미로 한다면은 이렇게 되고요. 레미파로 한다면은 이렇게 되고요. 미파솔은 위에서 했고요. 파솔라로 한다면은 이렇게 되고요. 솔라시로 한다면은 이렇게 되고요. 뭐 라시도로 한다면은 라시도 뭐 요런 패턴이 되겠죠. 뭐 시도레로 한다면 뭐 요런 패턴이 될 거고요. 뭐 어떤 거든 괜찮아요. 지금은 도레미, 레미파, 미파솔 이런 순서대로 붙였는데 뭐 뭐 껑충 뛰는 거, 뭐 도레솔 뭐 요런 걸로 해도 되고요. 좀 재밌는 아이디어를 만들어서 연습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반주 위에서 해볼 건데 어, 복잡하게 리듬을 응용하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거는 기초적인 비트를 잘 타는 거예요. 리듬을 잘 즐기면서 연습하는 건데 어, 실제로는 어, 마이너 키, 마이너 키인데 그냥 메이저라고 생각하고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해볼게요. 자, 반주가 이렇게 나오면은 여덟 번 치는 거 해볼게요. 도부터 올라가면서 여덟 번 칠게요. 이, 삼, 사, 일 and 이 and 삼 and 사, 일, 이, 미, 미, 이, 삼, 사, 파, 솔, 라, 시, 도. 내려가 볼게요. 도. 이번엔 시, 시, 이, 삼, 라 해볼게요. 라, 이, 삼, 솔, 솔, 이, 삼, 파, 파, 이, 삼, 미, 미, 이, 삼, 레, 레, 이, 삼, 도, 삼, 사. 자, 요거 연습도 많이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요 같은 비트 위에서 이제 응용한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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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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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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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자, 요런 것도 있고 미파솔 해볼게요. 이, 삼, 사. 미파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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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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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자, 요렇게 연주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팔 비트에서 기초적인 비트 연습도 해봤고요. 그 다음 노트 세 개로 복잡하게 어, 응용한 것도 해봤는데요. 요걸 사용해 가지고 솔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실제로 솔로를 한다면은 어, 더 단순한 멜로디들, 단순한 어, 멜로디를 더 많이 사용하셔야 돼요. 그냥 도 하고 좀 길게 연주하시기도 하고요. 뭐 레 요런 거, 미 한 노트를 길게 연주하시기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파, 미, 파, 미, 파, 미 뭐 이렇게 좀 어, 어떤 특정한 부분을 몇 번 반복하기도 하고 쉬, 쉬운 멜로디를 자꾸 이렇게 만드셔야 돼요. 가능하면 쉬운 멜로디를 많이 잘 만들어야 돼요. 미, 파, 솔, 미, 파, 솔 요런 거 단순하죠. 자, 요런 것도 응용하다가 뭐 조금 더 어렵게 간다면은 도, 레, 미, 파 이런 식으로 스케일 올라간다든지 내려간다든지. 그리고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오늘 영상의 주제인 미, 파, 솔, 미, 파, 솔, 미, 파, 솔, 미, 파, 솔 이런 거 집어넣는 거죠. 자, 요렇게 넣어가지고 솔로를 한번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레도도 미, 파미미, 솔 해볼게요. 솔, 라 요런 단순한 멜로디 많이 치셔야 됩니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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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미, 파미. 좀 스케일 타고 올라가 볼게요. 도레, 미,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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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요런 쉬운 멜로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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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미, 미, 파, 솔, 미, 파, 솔, 미, 파, 솔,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도. 자, 요런 식으로 멜로디를 전개해 나가는 거죠. 좀 쉬운 멜로디도 집어넣고 어려운 멜로디도 넣고요. 지금부터는 레벨을 높여가지고 십육 비트에서 해볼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육 비트를 일 E and A, 투 E and A, 쓰리 E and A, 포 E and A, 레, 투, 쓰리, 포 요, 요거를 해볼 건데 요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요게 안정적으로 안 되는데 뭐 나는 속주를 하겠다 또는 빠르게 움직이는 테크닉을 쓰겠다. 어, 이건 어렵습니다. 하실 수 있어도 좀 정확한 비트, 정확한 리듬에 연주하기 어렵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일 E and A, 투 E and A 요거 못 하시면은 좀 멋지게 연주하기 어려워요. 자, 한번 해볼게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열여섯 번씩 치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레, 일, 이, 삼, 미, 일, 이, 삼, 사, 파, 이, 삼, 솔, 일, 이, 삼, 사, 라, 일, 이, 삼, 시, 삼, 사, 도. 자, 이번엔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descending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도, 이, 삼, 사, 피, 이, 삼, 사, 피, 라, 이, 삼, 솔, 일, 이, 삼, 사, 파, 이, 삼, 사, 미, 이, 삼, 사, 레, 일, 이, 삼, 사, 도, 이, 삼, 사. 자, 요거 연습 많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같은 반주에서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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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요거랑 어, 미파솔 미파솔 미파 뭐, 요, 뭐 요거랑 한번 해볼게요. 일, 일, 이, 삼, 사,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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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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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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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거랑 미파솔 미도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자, 요렇게 어, 십육 비트로 하면 좀 많이 어렵습니다. 또 요것도 쓰시려면은 십육 비트로 쓰시려면은 많이 연습하시고요. 어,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팔 비트로 일단 연습 많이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려운 파트인 십육 비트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면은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분명히 어떤 분들은 어, 이렇게 쉬운 거를 길게 설명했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어, 십육 비트 뭐 이렇게 어렵지, 나한테는 안 맞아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같은 영상을 보시면서 어, 경력이 다들 다르실 거기 때문에 어, 반응이 다 다르실 건데, 어, 혹시 나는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팔 비트로 오랫동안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 팔 비트도 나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어, 팔 비트 도레미 도레미 도레 뭐 요거 안 하시더라도 일, 이, 아, 팔 비트는 요거나 일 and 이 and 삼 and 사 and 요거 연습도 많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그냥, 어, 반주 틀어놓고 아무렇게나 솔로를 해보겠습니다. 아주 쉬운 거부터 뭐 팔 비트를 응용했는 거, 십육 비트를 응용했는 거 뭐 이렇게 막 섞어가지고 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아주 쉽게 도부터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도, 레, 도, 도, 미, 파미미, 솔, 라스 솔, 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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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도, 미파미. 이렇게 반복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 스케일 올라가 볼게요. 도레미파솔라시도 팔 비트로. 자, 요 정도 다 쉬운 멜로디죠. 도레 도레 도 레 도 리듬 타시면서 이제 십육 비트로 스케일 올라가 볼게요. 도레미파솔라시도 도레미 파미미. 이제 도레미 도레미 도레 볼게요. 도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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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미파솔미 미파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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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도 라시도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쉬운 거부터 어려운 십육 비트에서 응용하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미 파미미 도레미도 십육 비트로 미파솔미 라시도로 해볼게요. 자, 요렇게 응용하시면 돼요. 네, 뭐 요런 식으로 응용하셔서 멜로디를 정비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번 영상에서 다루지는 않을 건데 어, 더 복잡하게 응용을 한다면은 도레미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쉼표로 남겨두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미를 없앤다면은 모든 미를 없애면은 요런 리듬이 돼요. 도레 도 두 번째 비트는 레, 도, 레가 될 거고, 세 번째는 도, 레가 될 거고, 네 번째는 도, 레, 도가 되죠. 연결해서 하면은 도, 레, 도, 레, 도, 레, 도, 레, 도, 레, 도가 되는 거죠. 어, 굉장히 어려운 멜로디입니다. 근데 멋있어요. 요거 잘 쓰면은 굉장히 멋진 리듬 어, 응용이 되는 건데 어, 나중에 이것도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십육 비트까지 다 따라 한다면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실망하지 마시고 나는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되면은 좀 더 쉬운 단계, 뭐 팔 비트까지만 하시고 나는 좀 어, 요 정도까지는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십육 비트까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근차근 연습하시길 추천드려요. 좀 어려운 내용이지만 리듬을 잘 응용해서 솔로 중에 좀 세련된 멜로디를 만드는 이론이었는데요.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멋진 솔로 하시길 바라면서 나중에 무대 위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